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린다. 비네리아랑 오아크스가 싸웠나봐요. 지금 하, 우리 비네리아가 당장 헤어져! 이러고 있는데 우리 오아크스는 뭐, 뭐 어쩔 티비? 이러고 있습니다. 야, 오아크스 아무리 그래도 잡는 척이라도 해야 할 거 아니야 임마. 에헤이, 큰일 난 것 같은데요. 안 되겠다. 후회 안 하고 그냥 다른 여자 만나러 갈 생각만 가득가득한 우리 오아크스에게 비네리아가 복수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여자의 변신은 무죄죠. 원래도 예쁜 비네리아를 더 예쁘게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비네리아 자체는 아주 아름답기 때문에 거의 손댈 곳이 없는데요. 그래도 얼굴형이나 이런 쪽이 조금 더 날카로웠으면 좋겠어서 그렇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네리아의 요 머리 통을 좀 떼와주고요. 그 다음에 모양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요 머리카락은 그대로 사용을 하고 싶거든요. 우리 비네리아의 상징과도 같은 가발이기 때문에 이거는 잘 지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얼굴형을 조금만 더 귀엽게 한번 바꿔볼게요. 약간 너무 뾰족하거나 하면 오히려 무서울 수도 있고요. 복수, 완벽한 변신 할 수 없으니까. 약간 볼살이 빵빵하게 있으면서 음, 미소녀 같은 느낌이 살짝 나줘야 되거든요. 요런 식으로 한번 가봅시다. 앞머리가 조금만 더 내려와줬으면 좋겠어요. 요런 식으로. 요런 느낌 좋고요. 여기도 조금만 그라데이션 살짝 넣어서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얼굴 조형을 좀 해줄 건데요. 비네리아는 좀 부드럽고 약간 눈썹이 진한 미인 같은 느낌이 살짝 있단 말이지. 이렇게 해주고 눈을 넣어줄 건데요. 눈은 적당히 요거 그룹화 적용해주고 눈썹은 이따가 넣어주는 게 나으려나? 눈썹 이따가 넣어줄게요. 요렇게 눈부터 한번 넣어봅시다. 눈부터 적당히 괜찮은 위치에다가 음 약간 위치는 요 정도로 한번 잡아놓고 해보겠습니다. 비네리아는 이제 신경도 안 쓰는 거야, 오아크스. <laughs> 이제 오아크스 신경도 안 쓰고 더 좋은 사람 만나러 가는 거지. 그렇지. 그게 진정한 복수 아닐까요? 비네리아는 조금 더 화려한 인상이었으면 좋겠어요. 화려하고 뭔가 엄마 느낌 나고 음 약간 연상미가 있는 약간 하이라이트를 찍어줘야죠. 하이라이트를 한번 찍어줘 봅시다. 얘 가지고 이 상태로 이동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복부 반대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조금 더 어른스러웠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것도 나름 나쁘진 않네요. 약간 베이비 페이스 같은 느낌? 근데도 살짝 뭔가 아쉬워서 약간 얼음미가 있어줘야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눈 위치가 한 이 정도까지는 와야 되는 것 같고, 얼굴형을 조금만 더 갸름한 느낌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귀여운 것도 좋은데 살짝 조금 더 약간 미인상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눈썹은 살짝 약간 요런, 어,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대로 복부 반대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코를 그려줄 겁니다. 코는 그냥 일자로다가 툭 찍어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찍어주고요. 이제 입을 해줘야 되는데 입은 살짝 웃고 있는 게 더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한쪽 살짝 올라간 입꼬리. 어, 요런 것도 괜찮네요. 약간 턱을 살짝만 줄여주시면 조금 더 어려 보이게 되는데 코 입을 좀 가깝게 그려주시면 조금 더 음, 약간 미소녀틱한 느낌이 납니다. 앞머리가 좀 있어줘야 더 귀엽다. 이제 됐으면 볼따지를 좀 해줄 거예요. 볼따지. 되게 얇은 선으로 여러 번 그어서 이런 식으로 해줄 겁니다. 됐다! 아유 귀여워라. 이렇게 해주면 비네리아 얼굴 조형이 일단은 완성되게 됩니다. 그림자를 좀 넣어줘야 되는데요. 그림자는 원래 있던 색깔에서 조금만 더 진하게 해서 가볼게요. 머리카락이 꽤 레전드급으로 존재하시기 때문에 예, 좀 그림자 넣기가 여간 빡센 게 아닌데요. 따라! 얼굴 그림자를 다 넣게 됩니다. 얼굴 그림자를 넣으면 조금 더 디테일이 살아서 좋은데요. 꽃을 좀 새로 좀 달아볼까요? 꽃색을 좀 더 화려하게 한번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 살짝 모이는 듯한 느낌으로 가볼까? 이렇게 말이죠. 꽃은 네 개를 넣을 건데 머리카락 위치랑 이걸 좀 잘 계산해서 넣어줘야 돼요. 머리카락 안쪽에 살짝 파묻힌 디테일을 추가해주시면 좀 더 잘 보입니다. 꽃이 사실 많을수록 귀엽죠? 오케이. 꽃이 많을수록 귀여우니까 이렇게 한번 가보자. 자, 이제 몸을 만들어주는 게 좀 중요한데요. 비네리아는 말이죠. 하하, 어떤 몸을 가지고 있을 것 같냐면 일단 목부터 만들어주고 한번 시작해봅시다. 그리고 요거 그림자. 그림자는 뭐 이제 필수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제 아래쪽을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비네리아는 어떤 식으로 가주는 게 좋냐면요. 되게 몸이 예쁠 것 같아요. 몸이 예쁘고 허리도 엄청 잘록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뭐 뼈말라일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치마는 잘 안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약간 그냥 여자애감? <laughs> 그럴 상이다 라는 거죠. 핑키가 너무 공주공주해서 약간 묻히는 걸 수도 있어요. 일단 스타일리시한 옷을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네리아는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 다음에 윤곽선을 살짝 키워서 이렇게 들어가주고요. 약간 요런 옷이 요새 자주 보이잖아요. 요런 옷. 로블록스에도 되게 많은데 <laughs> 어, 요런 옷을 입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어. 음. 그리고 아예 여기는 여기는 좀 연결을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살짝 쿵 숨겨줍니다. 그림자를 좀 넣어줘야 되는데 그림자를 이렇게 해서 약간 인체가 지금 어색하다고 느낄 수 있는 게 제가 좀 어깨를 짧게 잡았어요. 왜냐면 겉옷 같은 걸 좀 입혀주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색할 수 있는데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해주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배꼽을 그릴까 말까 고민이 되는군. 가슴이 있으니까 당연히 그림자가 집니다. 예쁘구만. 제가 이렇게 힙한 옷을 입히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요 그림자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는 방법은 그라데이션을 넣는 방법이죠. 음, 넣었는데 넣은 게 티가 많이 안 나. <laughs> 아쉬워. 그래서 뭐 아쉬운 건 아쉬운 대로 디테일 살리는 건 디테일 살리는 거죠. 이렇게 가서 배꼽이 한 요쯤 있을 거예요. 이게 좀 잘 안 보여서 아쉬우면 이게 진한 색깔을 좀 크게 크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좋았어. 이게 훨씬 낫네요. 근데 얼굴을 사실 얼굴을 그냥 줄여줘도 되는 거라서 살짝만 얼굴 살짝만 줄여줄까? 약간 요렇게. 어, 딱 좋다. 그 다음에 바지를 한번 입혀볼게요. 바지는 그래도 좀 진한 약간 살짝 아니면 회색빛이 돌던가. 웬다 여러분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웬다 할 때 제가 벨트를 넣니 많이 하다 결국 안 넣었거든요. 근데 얘 걔는 안 넣는 게 맞았고 얘는 벨트를 넣어야 되네. 어, 너무 벨트를 넣어야만 그 깔이 사는 팬츠를 제가 골랐네요. 개인적으로 여기를 좀 뚫고 싶어요. 그래서 찌청으로 해주고 싶거든요. 찌청으로 한번 가볼게요. 얘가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만들어서 찢겨진 천만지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살짝 툭툭 떨어지는 느낌의 실도 몇 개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색깔에서 살짝만 명도를 낮추고 채도를 살짝 올려준 색으로 나머지 바지 묘사를 해줍니다. 색깔 다양한 색깔 좀 섞어 쓰시면 훨씬 낫습니다. 약간 바지가 가는 결 따라서 바지의 그 특유 질감, 뭔가 뚝뚝 끊기고 약간 퍼석퍼석하고 그런 느낌 있잖아. 그거를 내줄 겁니다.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이런 식으로 바지 질감이 완성되게 되는데요. 바지긴 한데 이 찢은 느낌이 조금 더 아래에 있어야 돼 사실. 이렇게 해서 음 괜찮네. 어 괜찮네. 예쁘네요. 음 요거는 디테일 좀 몇 개 추가해주는 정도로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엔 이제 가죽 자켓을 한번 입혀볼까 싶거든요. 가죽 자켓이라 하면 약간 갈색빛이 돌고 채도가 살짝 낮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번 어울리는 자켓띠를 한번 입혀볼까? 아니면 요런 것도 괜찮아요. 포, 퍼 같은 느낌? 털이 복실복실하게 있는 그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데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런 느낌을 한번 내볼까 싶네요. 약간 어깨 위에도 이런 식으로 올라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어깨에 살짝 걸치는 거지. 이러면 멋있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약간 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가볼까 싶거든요. 약간 팔이 조금 더 얇았으면 좋겠어요. 팔이 좀 더 얇아야 되고요. 이 정도 가지고 약간 손이 아닌가, 약간 자세를 어떻게 해주지? 약간 고민이 되네요. 여기는 그냥 평범하게 좀 어깨 올리고 있고 이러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한 여기쯤? 허리 약간 배꼽 요쯤에다가 잡아줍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뒤로 보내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손 한번 올려볼게요. 음흠. 이런 식으로 가볼까? 아, 근데 약간 인체가 계속 애매모호한 느낌이 있어갖고 좀 마음에 안 들거든요?
아려랑.
퍼가 이렇게 아예 붙어있는 형식으로 가볼까? 퍼 자켓을 이미 입고 있는 거지. 요렇게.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어깨만 대충 예쁘게 잡아주자는 거죠, 제 말은. 대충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음, 요렇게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도 붙어서 반대쪽에다가 넣어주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팔 넣고 있는 듯한 느낌이 딱 좋네요. 팔은 더 이상 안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딱 끝나는 느낌? 그래서 주머니 안에 넣고 있던가 아니면 여기 자켓 안에다가 이렇게 숨겨서 가지고 있던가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얼굴이 더 작아야 할 것 같고 목걸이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계속 생각을 했는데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십자가 목걸이로 할까? 사실 잘 가장 무난한 디자인이긴 하죠. 이렇게 해서 음 훨씬 예쁜 듯! 이 뒤도 뒤에 있는 요거도 색을 조금만 더 추가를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목이 좀 얇으면 더 괜찮을 것 같거든요. 목이 길어서 좀 그런가? 이렇게 해줘야겠네요. 그리고 뒷머리카락을 좀 만들어줍시다. 여기 색을 완전 진한 색으로 해서 왜 내가 이게 조금 마음에 안 드는가 생각을 해봤더니 요 바지 요게 좀 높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 한 여기쯤 있으면 인체가 딱 맞거든요. 인체가 맞지 않으니까 화가 난 거지. 이렇게. 어, 한 요 정도쯤은 돼줘야 합격이죠.
괜찮은데요? 예쁜데요? 그럼 요렇게 해서 한번 우리 오아크스 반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네리아입니다, 여러분. 와, 세상에나 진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비네리아 눈 반짝반짝 거리고 와, 진짜 예쁜데 우리 오아크스 반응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아크스입니다. 오아크스는 지금 어, 말도 안 돼! 이게 내가 아는 비네리아라고! 이러고 있고요. 비네리아는 모르는 척 시선만 회피하고 있네요. <laughs> 비네리아는 이제 네 쪽을 봐주지도 않는다고, 오아크스. 그러게 있을 때 잘했어야지. 여러분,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우리 비네리아 변신도 성공했네요. 다음에 어떤 친구를 하면 좋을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모두들 려바려바.
아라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